그분을 위해 오늘도 나는 노래하네. 달콤한 목소리로. 너무 기뻐서 너무 행복해서 내 마음 전하고 싶은 이 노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 우리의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많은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예배를 사랑하는 마음은 더욱 뜨거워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여 주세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예배의 자리에서 함께 모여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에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오직 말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의 권능을 더하여 주시고 예배를 위해 기도와 찬양과 베품으로 수고해 주시는 선생님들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예배의 모든 순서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호세아 6장 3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6장 3절 말씀, 우리 성경을 펴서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6장 3절 말씀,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어떻게 학교 잘 다니고 있나요? 물론 매일매일 편하게 학교를 갈 수는 없지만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말씀을 함께 나눈 것과 같이 힘을 내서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제 새학기가 그렇게 시작이 됐어요. 어떻게 우리 친구들도 수업을 잘 듣고 있나요? 매일매일 수업을 들으면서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배워가요. 점점 우리의 지식이 하나하나 쌓여가고 있죠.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도 한 가지 또 게임을 해보고 시작하려고 해요. 무슨 게임을 할 거냐면 누가 누가 많이 하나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주제를 줄 거예요. 그리고 시작 하면은 그 주제에 맞게 생각나는 대로 술술술술술술 한번 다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제일 많이 썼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한 시간은 1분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주제입니다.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주제, 학교입니다. 학교에 관련해서 한번 써보도록, 생각나는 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우리 친구들 많이 썼나요? 자, 내가 20개 이상 썼다는 친구 있나요? 20개 이상, 30개 이상, 아니면 10개! 그 밑에 학교 하면 떠오르는 거 많이 있지 않나요? 뭐가 있을까요? 학교 하면? 책상, 의자, 칠판, 선생님, 친구들, 학생, 교장 선생님, 또 운동장, 창문, 그래요. 또 수학, 국어, 과학, 영어, 이렇게 등등등 생각나는 게 많이 있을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배워나가죠. 한 번 더 누가 누가 많이 하나 해볼까요? 이번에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하나님 하면 떠오르는 거를 한번 시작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좋아요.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썼나요? 교회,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 또 내가 믿는 분, 내가 사랑하는 분 등등등 많이 많이 떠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목사님이 질문 중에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에 대해 얼마만큼 알고 있나요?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에서 많이 많이 알아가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되어지길 바래요. 먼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여호와를 알자. 그리고 어떻게 알재요? 힘써서 여호와를 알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는 왜 하나님을 알기 위해 이렇게 힘을 써야 할까요? 힘써 여호와를 왜 알아야 할까요? 오늘 말씀 앞에 나오는 1절 말씀은 우리 교회의 한 해의 말씀, 올해 한 해의 표어와 같은 말씀이에요. 우리 교회 한 해를 이끌어갈 중요한 말씀인 거죠. 우리 교회 한 해의 말씀이니까 이 말씀도 우리가 한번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오늘 앞에 읽은 이 말씀이 어떠한 말씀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며 살고 있지 않았죠. 오히려 자기가 살고 싶은 대로 자기 마음대로 죄를 지으며 하나님을 떠나 살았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는 삶은 내 마음대로 산다라는 자유를 주는 듯 했어요. 그런데 내 마음대로 살다 보면 내 뜻대로 되는 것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내 뜻대로 되는 일이 많지 않죠. 내가 열심히 운동을 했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이 빠지고 다이어트가 되지 않아요. 내가 열심히 일을 했다고 해서 돈을 정말 그렇게 많이 벌 수 있지도 않아요. 또 내가 열심히 공부를 했다고 해서 점수가 잘 나올 때도 있지만 잘 나오지 않을 때도 있어요. 우리의 삶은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살고 싶지만 우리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 뜻대로 되는 일은 거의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돈에, 그래서 이 세상에 더 얽매이는 삶을 살게 되죠. 내 뜻대로 내가 자유를 구하는 듯 살았지만 오히려 더 얽매여지는 삶을 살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결국 죄로 인한 그들의 삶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는 듯 하였지만 오히려 우리를 더 얽매이게 하고 우리를 사망의 자리로 이끌었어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는 우리를 다시 살릴 거야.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생명을 주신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오늘의 말씀이 등장을 해요. 우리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그러므로 라는 말로 시작을 하네요. 자, 그러므로 라는 그러한 뜻이 무엇이죠? 어떨 때 그러므로 라는 말을 사용을 하죠? 앞에 이야기들을 쭉 하고 나서 이제 정리하고 마지막에 강조할 때에 그러므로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죠. 오늘 말씀에서도 그러므로 라고 정리를 하면서 강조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한다라고 호세아 선지자가 이야기를 하죠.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말해요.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생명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힘써서 알아가야 하는 거죠? 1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혹시 들어봤나요? 무언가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1만 시간이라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만큼 시간과 정성, 나의 에너지, 나의 모든 것을 다해 노력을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선 그만큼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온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노력들, 시간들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그렇게 우리는 힘을 써서 노력을 해야 돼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 시간과 에너지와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지만 내 안에 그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저 내 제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온전히 하나님을 더 잘 알기 위해서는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 집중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혹시 전에 집중의 달인께서 오셨던 거 기억하나요? 우리 예배 때? 오늘 다시 한번 그 집중의 달인 선생님께 집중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한번 하나님께 집중을 잘할 수 있도록 이 집중 훈련을 배워볼까요? 안녕하십니까? 16년 동안 오로지 한 곳에 집중하시는 집중의 달인 산만 김은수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제 차례인가요?
아, 네, 한마디 해주시죠.
집중을 못했네요.
<laughs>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집중 훈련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집중을 잘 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했던 눈싸움 기억하시나요?
선생님 저번에 별로 못하셨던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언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아, 그런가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하시고 한번 네, 해주세요. 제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네.
눈을 감고
준비 시작! 네, 선생님 눈이 아주 잘 보이네요.
아, 네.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잠깐만. 아유, 죄송합니다.
자, 선생님, 네, 선생님의 재치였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네. 다시 가겠습니다. 다시. 네네.
자, 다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 우리 친구들 잘하고 있나요? 아, 저 역시 선생님 달인이시기 때문에 아직까지 잘하고 계신데요. 아, 좋아요. 16년 동안 눈을 감지 않으신 집중의 달인 산만 김은수 선생님이십니다. 좋아요.
제가 그 이후로 눈을 한 번도 감아본 적이 없습니다.
역시 대단하십니다. 우리 산만 김은수 선생님 끝까지 하고 계신데요. 우리 친구들 잘하고 있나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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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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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저기 뭐 있나요? 저기, 네. 선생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Dreams. And when you're
집중의 달인 3만 김은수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 이번에 새로운 훈련을 준비해 주셨다고요.
네, 바로 제 입모양을 보고 여러분께서 제가 뭐라고 말하는지 맞추시면 되는 그런 훈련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어떻게 훈련 괜찮을까요?
네, 저는 워낙 달인이라서 여러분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입모양만 보고도 뭐든지 다 알아맞춥니다. 지금 누가 예배 시간에 먹고 싶은 거를 입으로 중얼거리고 있죠? 나중에
아, 좋아요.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자, 우리 선생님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의 입 모양을 보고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선생님 준비해 주시고.
입을 먼저 풀어야 됩니다. 아웅.
자, 첫 번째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오루루아, 뭐 이렇게, 네. 자, 답을 하는 친구들은 우리 각반 선생님들께 꼭 알려주세요. 자, 두 번째 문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집중훈련. 누구 이름인가요? 네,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우리 친구들 잘 보고 있나요? 자, 두 번째는 한번 답을 공개를 해볼까요? 두 번째 답이 뭐죠?
성경책.
아, 네. 성경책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훈련 집중하시고 우리 선생님의 입술에 집중을 해주세요.
잘 보이나요? 자, 갑니다. 아, 소리가 난 것 같은데.
<laughs> 다시 한번.
너무 어렵나요?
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자. 오, 네, 뭘까요? 답을 아는 친구들은 우리 각반 선생님들이나 목사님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집중을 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집중의 달인 3만 김은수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집중훈련 잘했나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힘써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더욱더 하나님께 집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어지길 바래요.
사실 일주일에 한 번 예배를 드리는 것으로는 우리에게 충분하지 않아요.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이 1시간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이 1시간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에는 충분하지는 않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학교를 다닐 때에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또 말씀을 보고 기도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친구들을 만날 때에도 또 밥 먹기 전에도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며 자기 전에도 하나님께 오늘 하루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렇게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하나님을 그렇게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허락하세요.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해 보시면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이 생명의 길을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 함께 약속해 주신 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영생, 영원한 생명, 영원한 행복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죠? 바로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해요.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에 우리는 영원한 생명, 영원한 행복이 약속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힘써서 노력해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친구들이 다 되어지길 바래요. 날마다 그렇게 힘을 써서 도전 골든벨 이런 게 아니라 도전 여호와벨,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우리 삶 가운데에 올리는 모든 친구들이 다 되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어 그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며 우리가 언제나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죄의 길로 나아가는 삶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을 알아 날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와 함께하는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분을 위해 오늘도 나는 노래하네. 달콤한 목소리로. 너무 기뻐서 너무 행복해서 내 마음 전하고 싶은 이 노래.